전통주는 현재 팔고 있지 않아요. 찾는 분은 막걸리를 가끔 찾으시는 분 계시는데 그런 분들 제외하고는 다른 거 찾으시는 손님 거의 없습니다.
손님이 찾으면은 갖다 놓죠. 이 막걸리나 이런 거는 많이 찾아요. 근데 이 전통주, 쉽게도 뭐 화요니 뭐 이런 것들은 전혀 찾질 않아. 또 모르시고.
나가니까 그건 또 놓고 팔아서 막 금방금방 소비가 안 되면 안 되니까.
그거 찾는 손님들도 거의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. 여기가 없다는 걸 알아서 그런지 결코 이렇게 찾는 손님은 많지 않으세요. 그래서 가끔 시켜놓긴 하는데 폐기하는 게 더 많아요. 그래서 아예 안 갖다 놓는 그러고 있어요.
막걸리 유통기한이 짧은데 찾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사다 놓으면 거의 버려요.
전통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단은 또 사람들이 접해야지 매니아층이 생길 건데 접할 기회가 별로 없다. 근데 좀 저 같은 경우에는 술하고 안주와의 궁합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전통주는 아 이거는 무조건 전통주랑 먹어야 돼 하는 그게 없다는 거죠. 아 이거 진짜 얘랑 먹었을 때 전통주랑 같이 먹으면 짱이야. 이런 게 있어야 사람들이 전통주를 찾아서 마시든 하는 건데 근데 지금 그런 브랜딩이 안 되어 있다.
일단 접근성 떨어지는 게 일단 문제고, 왜냐면 이제 만났을 때 뭐 들고 와서 마시고 이런 게 아니라 어디 식당 같은 데 갔을 때 시켜서 마시잖아요. 아니면 맥주 편의점에서 사오거나 그런 식으로 마시게 되니까 전통주를 잘 안 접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도수도 높아서 그렇게 쉽게 손이 가진 않았는데 아까 말씀드린 접근성 문제도 있고 가격은 제가 볼 때 합리적인 것 같거든요. 만드는 과정도 어렵기도 하고.
전통주에 관심은 있지만 워낙에 술집에 잘 없는 것도 있고 그래서 있으면은 마시려고 하지만 없는 경우가 더 많아서 못 먹는 것 같아요. 네, 접근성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다른 술들도 사실 그 소주랑 맥주를 제외하고 다른 이제 외국에서 들어오는 술을 봤을 때는 가격이 비슷하게 비싼 것 같은데 접근성이 좀 덜하니까 좀 덜 마시는 것 같아요. 이제 한국에서 만든 술이 워낙에 잘 없고 그리고 외국에서 만든 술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쪽의 술들을 좀 더 마시는 경우가 있는 것 같은데 조금 더 홍보가 되고 한다면 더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제가 예전에 이제 전통주를 처음 접하게 됐던 계기가 있는데 이제 아는 사람이 감홍로를 소개를 해줘가지고 마셔봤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깔끔하다 해야 되나? 그래서 뭔가 고급스럽게 느껴져서 이제 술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선물도 해보고 했는데 반응도 괜찮고 해서 이렇게 선물도 해봤고.
가격은 물론 일반적으로 소주나 맥주나 마시는 한 사람들한테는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와인이나 아니면 양주를 조금이라도 관심을 있고 관심이 있게 마시는 사람들이라면은 전통주가 조금 더 접근성이 있고 한다면은 충분히 마실 수 있는 술이라고 생각해요.